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이번에 더뉴 아이오닉 파이브 발표에서 안팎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이 지엠피 플랫폼에 나온 첫 번째 차고요. 이번에 부분 변경이 됐습니다. 부분 변경의 폭은 그렇게 크지 않고요. 그러니까 안팎의 디자인 변화와 편의 장비 개선, 그리고 배터리 용량의 증가 정도가 있겠네요. 기존의 아이오닉 파이브가 디자인이 워낙 평가가 좋아서 그런지 그 외장 디자인이 그렇게 많이 바뀌진 않았어요. 약간 좀 소소하게 부분 부분적으로 디테일이 바뀐 정도? 예를 들어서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신규 디자인이 적용이 됐고요. 결정적으로 리어 와이퍼가 생겼죠. 그래서 이 얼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비하면 약간 좀 더 각이 생긴, 그래서 기존에도 아이오닉 파이브가 워낙 평가가 좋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최대한 좀 안 건드리고 부분적으로 좀 수정을 한 모습이고요. 사이드 미러도 신규 디자인이 적용이 되는데 기존에 비하면 이게 전체적인 사이즈가 조금 늘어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는 기존에도 이 사이드 미러 카메라가 디자인이 괜찮아서 기존에 비하면 픽셀 디자인이 약간 좀 더 그 희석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반대쪽에서 보면은 이게 디자인이 바뀐 게 좀 더 티가 나는 것 같아요. 더 두툼해진 것 같은데요. 참고로 이번에 부분 변경이 되면서 지능형 헤드램프와 디지털 룸미러도 들어갔고요. 주행거리는 배터리 용량이 늘어나면서 기존의 사백오십팔에서 알더블유디 기준으로 사백팔십오 킬로미터로 늘어났습니다. 전비와 제로백은 기존과 동일하고요. 구조적으로 달라진 것 중에 하나가 이 후면의 디자인인데, 일단 이 상단의 스포일러가 길이가 오십 밀리미터가 늘어났고요. 결정적으로 리어 와이퍼가 생겼죠. 기존에 리어 와이퍼가 없어서 이게 좀 불만이 많았는데, 그러니까 이 리어 와이퍼로는 결국에는 이게 커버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구조적으로 가장 크게 차이가 나는 게 위쪽에 스포일러의 그 면적과 리어 와이퍼죠. 워셔도 이번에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소렌토처럼 여기에도 이제 카메라가 두 개가 생겼죠. 타이어는 기존과 동일한 미쉐린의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고요. 사이즈는 이오에 사십오와 이십. 그러니까 확실히 아이오닉 파이브가 현대차에서 애정을 받는 그런 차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 타이어 자체가 좋은 게 들어갑니다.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는 현대차 그룹에서 제네시스라든가 또는 이브이나인 뭐 이 정도에만 들어가는데, 심지어 이거 나중에 나온 차 숫자로 보면은 식스가 한 급 약간 위 또는 반급 위 같은데, 그 차는 피제로 올 시즌 들어가고 이 차는 또 투어 에이에스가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좀 아이오닉 파이브는 좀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예, 더뉴 아이오닉 파이브의 실내는 외장처럼 좀 소소하게 바뀌었어요. 근데 변화의 폭으로 보면은 외장보다 실내가 조금 더 많이 바뀐 게 아닌가 싶습니다. 기본적인 디자인은 동일한데 디스플레이의 테두리 있잖아요. 그게 전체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밝은 색이었잖아요. 근데 그게 좀 이렇게 예쁜 밝은 색이 아니어서 그게 좀 호불호가 갈렸는데, 지금은 디지털 사이드 미러까지 테두리가 전부 검은색이어서 기존과 비교하면은 검은색 테두리가 한결 좀 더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좋아진 것 중에 하나가 기존에는 씨씨엔씨가 아니었죠. 근데 이번에 씨씨엔씨가 적용이 되면서 그러니까 이런 편의 장비들이 좀 더 추가가 됐습니다. 기본 삼 분할이고 씨씨엔씨가 적용이 되면서 이렇게 시네마 기능도 추가가 됐어요. 모니터 내의 그래픽을 보면은 이것도 최근의 차와 동일하게 변했습니다. 그래서 기존과 비교하면은 좀 더 산뜻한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이것도 이제 다른 차들과 동일한데 이 기존에 비하면은 이 모니터 이 터치 반응이 있잖아요. 이게 조금 더 빨라진 것 같긴 한데 또 아닌 부분도 있군요. 지금은 around 화면이고요. 실내라서 정확히 좀 판단하기 힘든데 이것도 화질이 기존에 비하면 조금 좋아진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요즘의 차들처럼 이렇게 삼백육십 도 기능도 지원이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 비하면은 같은 분할 화면인데 이쪽에 그 top view가 조금 더 면적이 넓어진 것 같아요. 이와 함께 빌트인 캠이나 하이패스 최근 버전이 전부 다 적용이 됐고요. 그래서 기존에 비하면은 이런 편의성 이게 더 조금 더 개선이 됐습니다. 좋아진 것 중에 하나가 공조장치의 디자인인데 기본적인 구성은 같은데 사용 편의성 면에서는 새로 바뀐 부분이 좀 더 사용하기가 좋죠. 그리고 이 아래쪽의 구조는 동일하고요. 그러니까 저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추가로 있는 건 좋은데 저희가 조금 멀어서 그러니까 사용을 하려면은 특히 이런 이제 유에스비 같은 경우도 보통 이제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좀 밑에 있는 그런 느낌이 있죠. 이 무빙 콘솔의 디자인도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컵홀더가 두 개가 또 동일하게 있는 건 맞는데 가로로 있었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세로로 바뀌었고요. 결정적으로 무선 충전 패드가 위치가 되게 좋아졌죠. 그러니까 예전에 비하면은 그러니까 사용하기가 되게 좋아졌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통풍과 열선 버튼이 이렇게 물리 버튼 나와 있기 때문에 기존에 비하면은 이렇게 사용하는 그 편의성이 훨씬 더 좋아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이번에 구조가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이 글로브 박스인데, 기존에는 글로브 박스가 이렇게 서랍, 서랍 형태로 이렇게 쭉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통상적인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운전대의 디자인도 소폭 달라졌죠. 기본적인 구성은 같은데 이 밑에 스포크가 생겼어요. 기존에는 이 스포크가 없었잖아요, 밑에. 그래서 뭔가 좀 이렇게 허전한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밑에 약간 좀 두툼한 스포크가 생겨서 통상적인 디자인으로 변경이 됐고요. 근데 소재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비슷해서 그러니까 만졌을 때 그 촉감 자체가 뭐 아주 그렇게 좋은 편 아니죠. 그래서 운전할 때 보면은 운전자의 손과 가장 많이 닿는 부분이 늘 또는 늘 닿는 부분이 운전대잖아요. 그래서 운전대 쪽의 그 가죽 소재 같은 경우에는 좀 좋은 걸 쓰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바뀐 것 중에 하나가 계기판 디자인인데, 에코, 노멀, 스포츠. 그러니까 기존에 비하면은 요 디지털 계기판에 어, 디자인도 바-, 변경이 됐어요. 이 가운데서 보여지는 정보는 기존과 동일하고요. 디지털 룸미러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베젤이 검은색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조금 더 보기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두툼해진 것 같긴 하지만 뭔가 그 보기에는 괜찮지 않나. 차체 사이즈가 동일하니까 이 열의 거주성도 기존과 동일한데, 이번에 다시 타보니까 세상 아이오닉 파이브의 이 열 거주성이 굉장히 좋군요. 그러니까 무릎 공간이 좋은 건 물론 다른 차들에 비하면 특히 그 헤드룸 자체, 이게 파노라마 루프의 면적이 되게 어, 넓어서 뭔가 더 실제보다 넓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참고로 이번에 이 열도 원터치 유리가 적용이 됐습니다. 기존에는 이 열이 원터치가 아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원터치가 적용이 됐어요. 이 열도 여전히 이렇게 블라인드가 적용이 됐고요. 이것도 기존에 약간 좀 아쉬웠던 점을 보완을 한 것 같아요. 기존에 아이오닉 파이브의 이 열 블라인드는 이게 좀 되게 흐물흐물한 그런 좀 단점이 있었는데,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지지할 수 있는 이렇게 대가 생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약간 좀 뭐라 그러죠? 좀 흐물흐물한 것 같긴 해요. 다른 차들에 비하면은. 그리고 이번에 부분 변경이 되면서 아이오닉 파이브에 N 라인이 추가가 됐습니다. 기존에는 N 라인이 없었죠. 기존의 N 라인처럼 아이오닉 파이브도 일반 모델과 안팎의 디자인에서 조금씩 차별화가 되는데, 아주 그렇게 그 내연기관만큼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일반 아이오닉 파이브와 비교할 때 이 앞쪽에 반짝이 조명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보통 이런 차들이 외장에서 차별화가 되고 좀 더 예쁘고 튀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저 앞에 N 라인 배지와 함께 저런 그 장식을 추가로 넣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범퍼 하단 쪽에 저 흡입구, 이것도 두 조각으로 일반 아이오닉 파이브와 다르죠. 보통 성능 위주의 차들이 뒤에 범퍼에 디퓨저 모양이 들어가잖아요. 아이오닉 파이브 N 라인 역시도 범퍼 하단 쪽에 저렇게 좀 굵게 디퓨저가 들어갔는데 아주 그렇게 두드러진 정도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N 모델이 있기 때문에 N 라인은 딱 이 정도까지만 이렇게 치장을 한 것 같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의 N 라인은 네, 당연히 일반 아이오닉 파이브와 동일한데, 그러니까 장식이 좀 더 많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다른 N 라인처럼 내연기관에 저런 대시보드라든가 도어 트림 이렇게 빨간 줄 한 줄씩 들어갔고요. 도어 트림에도 들어갔고, 그리고 이 차가 지금 검은색이라 그런지 전체적으로 이제 검은 톤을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다르죠. 시트 같은 경우가 이게 소재도 다를 뿐만 아니라 이렇게 쿠션 자체도 조금 탄탄해서, 그러니까 여-, 이런 면에서 일반 모델과 좀 차이를 둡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다른 게 바로 이 운전대인데, 그러니까 다른 부분은 몰라도 이 운전대 같은 경우에는 N 모델과 거의 같아 보이죠. 일단 여기에 그 적용된 소재 자체가 일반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이게 훨씬 좋아서, 그러니까 심지어 크기도 작고, 그러니까 소재도 이렇게 손에 좀 짝짝 붙죠. 중간 부분에 또 펀칭도 돼 있고요. 그리고 N 라인은 이 뒤에서 보면은 저 구형 코나 N도 이렇게 되게 과격한 스포일러가 달렸잖아요, 루프에. 그 N 라인도 그러네요. 이 루프 스포일러 디자인만 보면은 저 구형에 있었던 코나 N 그거와 디자인이 뭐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 그래서 좀 되게 눈에 띄는 그런 스포일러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아이오닉 식스 블랙 에디션도 공개가 되는데 그냥 까맣습니다. 안팎으로 색깔만 좀 다르고 뭐 이렇게 딱히 기존의 일반 아이오닉 식스와 다른 건 없고요. 그래서 실내도 당연히 일반 아이오닉 식스와 동일한데 이게 뭔가 그냥 새까매서 그런지 기존의 차와 비교해서 실내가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하네요. 이게 전시된 차라 그런가?